안녕하세요. 아날로그 감성 펜드로잉 김소영입니다. 오늘은 꽃 드로잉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.
그리고자 하는 이미지가 화면 가운데 적당하게 들어가게 이렇게 위치를 지금 이렇게 잡아주세요. 여기 보시면은 마주보는 꽃잎을 먼저 그려보세요. 자, 굉장히 짧습니다. 그죠? 각도 한번 보시고요. 각도 보세요. 한 요 정도 위치고요. 요 부분과 요 부분, 이 부분과 이 부분 간격 한번 보십시오. 작은 부분 안쪽으로 들어가면서는 약간 모양이 작아져요. 작아지면서 너무 굵은 선을 쓰면 결 같지 않고 굉장히 진해 보이고 섬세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굵은 펜은 피하시고요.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면서는 어둡네요. 그럼 다시 촘촘하게. 자, 꽃에 그림자가 져서 음영이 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밝게 놔두면 안 되겠죠?
네, 이렇게 해서 꽃 드로잉을 다 그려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